요즘 청년들이 신앙에 대해서 갖고 있는 질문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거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안 믿는 친구와 같이 사는데 이 친구 때문에 신앙에 퇴보하는 것 같다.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같이 사는 모양이네요. 믿지 않는 친구하고. 그런데 이제 그런 경우 믿지 않는 친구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나쁜 동무가 좋은 습성을 망친다, 그런 말이 있어요.
아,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예, 성경에 있어요. 예, 고린도전서 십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그러니까 그 친구가 사고방식이나 생활 양식이 과도하게 세속적이어서 좋지 않은 영향력을 많이 받게 될 경우 조금 고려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친구하고 이제, 에, 거리를 조금 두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평범한 믿지 않는 친구예요. 그런 사람하고 같이 살면서 그렇게 느낀다면은 제가 보기에는 친구 때문에 신앙이 퇴보하는 게 아니라 지가 신앙이 퇴보하는데 <laughs> 괜히 친구에다가 핑계를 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어, 그 친구가 어떤 친구냐를 보고, 어, 자기 신앙의 변화하고 이렇게 좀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친구가 그렇게 심각하게 문제 있는 친구는 아닌데 자기가 신앙이 퇴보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본인의 문제입니다. 그럴 경우 친구 탓하지 말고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대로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고 기도하는 게 에, 마땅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연애를 하고 있는데 이성 친구가 자꾸 기독교를 공격한다고 합니다. 그거 어떻게 됩니까?
어, 그런 경우 일단 뭐 결국은 믿지 않는, 어, 이성 친구하고 사귀는 셈이네요. 이런 경우에 이성 친구가 기독교를 비방하는 것이 교리라든가 어떤, 에, 성경의 내용이라든가 어떤 그런, 어, 진리의 문제를 가지고 공격할 경우에는 대화를 깊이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되면 분명히 논쟁으로 들어갑니다.
싸우게 된다 이거죠.
예, 싸우게 되는 거죠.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삼 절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식한 논쟁은 하지 마라. 아, 거기서 싸움이 나게 된다. 아, 그 싸, 싸울 필요가 없고 그런 논쟁으로 해결이 되질 않아요.
해결이 안 된다.
해결이 되게 믿지 않는 사람이 기독교 공격하는데 그걸 무슨 말로, 어, 답을 해갖고 해결이 되겠어요?
어떻게 답을 해도
해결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우리 만나서 그런 얘기 하지 말자 하는 게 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가 비난하는 것이 한국 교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를 보면서 기독교를 비방할 경우에는 그거는 뭐 사실은 비방할 만하니까 오히려 그거에 대해서 변명하거나 하지 말고 그 기독교를 대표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으면 딱 좋겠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정말 그렇지 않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도록 노력하는 수밖에 없죠. 그리고 어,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사과에 흠이 좀 있다고 그 사과를 버리는 사람은 아직 못 봤다.
아, 그 사과는 그 애플 말씀하시는 거죠.
다 사과, 그죠, 사과. 그 사과는 애플. 그러니까 사과의 맛을 아는 사람이라면은 사과에 흠이 있다고 그 사과를 버리진 않는다. 맛을 알게 되면은 흠난 부분을 떼버리고 먹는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해주면은 조금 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자, 세 번째, 친구가 이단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도 뭐 과거에 우리 집에도 이단들이 찾아와 방문해가지고 그런 적이 있어요. 그때 요한 이서에 보면은 이단을 받아들이지도 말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 들어오면 못 들으게 했었어요. 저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씀대로. 아, 그런데 친구가 이단인데 그 이단의 가르침에 대해서 자꾸 어, 가르치려고 들거나 그쪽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막 할 경우, 그런 경우는 정중하게 그 얘기를 더 이상 하지 않도록 하고, 만약 계속하면은 교제를 조금 정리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단이라는 이유로 친구 관계를 안 하는 거, 그거는 넌센스 같아요. 왜? 그건 말이 안 되죠. 친구, 아, 친구가 안 믿는 사람도 친구일 수 있고, 또 이단도 있고 다른 종교도 친구일 수 있고, 그거는 사실은 그 이유 때문에 친구를 안 사귄다 그러면 그거는 도무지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단인 경우에 친구로 사귀는 건 얼마든지 사귈 수 있습니다. 사실 이단들이 많이 이단에 빠지게 되는 경우는 어, 안 믿는 사람이 이단에 빠지기보다는 믿는 사람들이 그 이단에서 보여주는 사랑 때문에 빠지는 경우가 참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친구에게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좀 전해줄 수 있다면은 이단 친구하고 더 교제를 깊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단들이 그 가르침을 자기한테 막 이제 강요하는 경우에 우리가 사람들에게 전도하거나 그럴 때도 아, 이게 너무 지나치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것도 조금 아, 예, 반면교사로 좀 배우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반면교사를 삼아라.
네 번째입니다. 이성 친구가 정치 이념을 자꾸 강요한다고 합니다.
음.
진보가 됐건 보수가 됐건 정치적 가치관을 계속 강요하는 것 때문에 부담스럽다.
예, 예, 예. 음.
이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요즘에 특별히 그런 것 같아요. 정치적인 이념이 다를 때 그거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죠. 다를 수 있죠. 사귀는 데 나는 아무런 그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이 경우도 자기 이념을 강요하거나 그럴 경우에 조금 문제가 있죠. 그것도 또 이런 수도 있어요. 자기 나름대로 어떤 이념의 확신을 가지고 그거를 옳다고 얘기하는 경우는 뭐 그런 대로 조금 괜찮은데, 기독교는 이거다 라는 식으로 강조, 그거는 그건 틀린 얘기니까. 예. 왜냐면은 우리 정치적인 이념이 흔히 말하던 요즘 좌파든지 우파든지, 저는 그거의 차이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든지 차이를 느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크리스찬인데 조금 좌파 이념 쪽으로 갈 수 있고, 또 조금 우파 이념 쪽으로 갈 수 있고, 그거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거를 기독교 신앙하고 일치시킨다고나 한다면 그것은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을 조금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분명히 얘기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신앙하고 이념의 차이는 우리 서로 이해하자.
뭐라고 얘기해 줘야 될까요?
그러나 같은 신앙인으로서 이 신앙하고 이념을 혼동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겠죠. 그럴 경우에 이 이념, 이건 이념이 아니다, 신앙이다.
신앙이다.
그럴 경우에는 또 이제 계속 교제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경우 따마다 이게 다를 수가 있단 말이죠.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말씀이 뭐 이 모든 것을 적용하는데 좀 적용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진보적 성향을 가진 아, 친구와 보수적인 음. 그 성향을 가진 친구가 서로 이성교제를 할 수도 있다. 그런데 상대방의 신앙과 사상의 자유를 억압하려고 하는 것은 문제다. 이런 말씀이군요.
뭐 그것도 문제고, 신앙하고 혼동하게 되면은 그거는 조금, 어, 그거는 조금 더 정, 에, 신앙을 어, 혼동하지 말자.
아, 신앙과 혼동해서도 안 된다. 정치 이념과 신앙을 혼동하지 말자.
에.
다섯 번째입니다. 전도가 그리스도인의 의무라고 하는데 잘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젊었을 때 많이 고민했던 부분입니다. 전도는 분명히 크리스찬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전도하려고 하면 굉장히 이제 부담스럽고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은 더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분위기가 아무 데서나 전도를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란 말이죠. 전도가 크리스찬의 사명이냐, 성경에서 분명히 가르치니까 저는 그 사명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성경에서 사명이라고 가르치는 전도가 과연 어떤 전도냐, 이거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저도 과거에 전도할 때 노방전도도 하고 뭐 축호전도도 하고 뭐 그런 전도를 했었어요. 그런데 그거가 요즘은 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그게 가지고 있는 부작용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전도는 의무라고 생각진 않아요. 어, 사명감이나 은사가 있어서 그런 전도를 하는 분들은 나는 뭐 말리지는 않겠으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그런 식으로 전도해야 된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사명이 전도라는 건 무슨 의미냐? 내 삶 속에서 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서 선한 영향력을 주변에 끼치고, 그래서 내 삶의 모습을 보고 복음을 전할 기회가 주어질 때 복음을 전하는 거. 이게 오늘 우리 시대에 필요한 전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죠. 너희 마음을 거룩하게 하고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사람이 있을 때 대답할 것을 온유와 두려움으로 준비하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게, 그게 우리의 사명이죠. 우리들의 삶 자체가 전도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 있죠.
삶이 전도다.
삶이 전도다는. 제가 읽은 책 가운데 Character Witness, 미국 사람이 쓴 책인데 성품 전도라는 거죠.
성품 전도.
그러니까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사는 거가 전도의 시작이라는 거죠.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기도 모임 할 때 옆에 친구들은 기도를 얼마나 잘하는지 술술술술 하는데 자기는 한마디도 못하겠다는 거예요. 아유, 너무 답답해서 기도 모임 때 아주 진땀만 뺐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떤 분이 아, 자기는 기도를 못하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니 기도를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은 대표 기도하는 걸 듣고서 그렇게 기도하려니까 자기가 자신이 없어갖고 어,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대표 기도고 기도는 하나님 앞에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씀 하나님께 드리면 되는 거다라고 그랬는데, 아마 지금 이분도, 이분도 기도를 할 때 그냥 청산유수처럼 다다다닥 나와야지 그게 기도를 잘하는 거고, 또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방언도 좀 들어가고 그래야지 기도를 잘하는 거로 생각해서 이런 질문을 한 것 같아요. 글쎄요, 기도를 잘한다라는 것은 얼마나 기도를 유창하게 하느냐도 아니고 얼마나 조리 있게 하냐 하는 것도 아니고 또 기도 시간을 얼마나 할 수 있느냐도 아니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이방인들이 중언부언, 기도를 오래 하는데 중언부언한다. 그 기도 예수님께서 좋은 기도라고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 면으로 생각하면 바리새인은 기도 잘하는 사람들이었죠. 근데 예수님한테 제일 책망받은 기도가 바리새인의 기도란 말이죠.
말씀 듣고 보니까 왜 애가 배고프면 엄마 밥 줘 그러지 어머니 전상서 기체오 일양 만강하옵시고 뭐 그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뭐, 뭐 그것도 하나 저, 좋은 얘기가 되겠네 했네.
하나님께서 그렇게 단순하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참 기도가 아니겠는가.
사실 그런 외적인 거는 기도를 잘하는 거하고는 사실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뭐 좋은 기도는 뭐냐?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나님한테 막 하면 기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이방 종교에도 어, 기도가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굉장히 재미난 책을 읽었어요. 기도의 생활, 이런 책이 있어서 봤는데 불교 책이더라고요. <laughs> 거기도 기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는 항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항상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좋은 기도가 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일 절 한 성경 말씀하고 관계없이 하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과 무관한 내 얘기를 하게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간구하기 전에 감사하고 회개 기도를 꼭 좀 집어넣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어, 기도가 좀 잘못되게 되는 경우는 뭐냐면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내는 도구 비슷하게 생각하기 쉽단 말이죠. 기도를 나를 위한 도구로 생각하지 않기 위해서는 항상 아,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 먼저 감사하고, 그 다음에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빨리 회개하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간구를 할 때 내 기도가 좀 잘못 빠지지 않을 수 있지 않겠나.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기도를 오래 하는 거.
오래 기도하는 법이 있는 모양이죠.
예, 오래 기도하는 법이 있어요.
어.
그렇게 기도하면 오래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옛날에 우리 할머님이 기도하는데 두 시, 하루 두 시간 하더라고요. 저는 놀랐어요. 두 시간에 도대체 뭐가 기도할 게 있냐. 할머니 기도하는 거 들어보니까 자기가 아는 모든 목사님들을 한 명씩 한 명씩 들어가면서 기도하고, 가족들, 자기 자녀들, 손자들 한 명씩 한 명씩 기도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 다 위해서 기도하더라고요. 나도 두 시간 하겠더구만. 그러니까 이게 기도를 오래 하는 거는 그냥 같은 얘기 계속 반복해서 시간 끄는 게 아니라 중보기도 오래 하는 사람이에요.